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서저입니다. 오늘은 지난 회차에 이어가지고 네, 스토리 탈출맵 D구역 계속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갑시다.
네, 갑시다.
네, D구역 저번에 B구역까지 넘어왔죠, 저희가.
그렇죠?
네, 한번 봐볼까요? B구역 일단 파쿠르를 해야 되네요.
네, 갑시다.
바로 가죠. 허이야. 아이고. <laughs> 떨어져 버렸네.
자,
흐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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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짜. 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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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오, 밀려서 떨어질 뻔했어요.
아, 밀려, 밀려.
<laughs> C03 구역이네요.
갑시다. 읽을 게 있네요. 여기서 비상열쇠를 써야 할 것 같아요.
한번 눌러볼게요. 잠시만요. 이거 아까 네, 톡.
어?
뭐지? 아, 이거를 개방해야 되는구나. 가죠.
오, 개방돼 있어.
가자. 드디어 B구역.
B구역은 함정이 많다는데 조심해야겠어요.
여기에도 보안실이 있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또 쪽지랑 일기가 있네요. 세이브. 세이브를 하라고 합니다. 리스폰을 설정하라는 소리죠. 뭐 보스전 같은 게 있나 본데? C구역. 이제 B구역인가봐요.
도박이다.
도박이라고요?
네.
문제 1. 전쟁 후 4개국이 만든, 아, 이거 아까 예전에 나왔지 않나?
뭐지?
뭐였지? NU? NU예요.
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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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아니네.
아, 이거, 아, 저거, 아니요. 이거 <laughs> 넘어가야 되는데 왜 가만히 있어. <laughs> 이거 이렇게 해서 넘어와야 돼요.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안 돼. 네. 맞죠? 일단 일기 읽고 가죠.
네, 갑시다.
잠시만요. 이거 좀 버리고요.
삼진의 AI 이름이라는데. 아, 이거 책 버리고 왔는데, 이거?
재앙 아니에요?
쟤야?
일단은 이거 읽어볼게요. 화연의 일기 3. 힘들게 들어온 C구역. 연구소엔 아무도 없었다. 다들 어디로 가버린 걸까? 어느덧 B구역인데. 이하늘의 일기. B구역은 올바른 길로 가지 않으면 목숨이 위험한 함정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뒤에 올 수도 있는 생존자분들을 위해 퀴즈로 가는 곳을 표시해 두었으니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이거야 그거 아니에요? 재앙. 네.
가보겠습니다.
가보죠.
맞네. 오호.
배고픔이 없어서 죽어버렸습니다. 네.
3차, 살아남은 자라. 어? 한국하고 또 뭐였지?
아, 이거 한국, 스위스, 독일, 러시아.
러시아,
아니야, 러시아는 없었던 것 같은데?
있지 않았어요?
도박이다. 가자! 아, 피어가 없었다. 갑니다. 어디였지? 어디, 여기 있다. 갑니다! 맞네요. 일로 맞네.
아, 그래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렇군요.
잠깐만. 근데 처음 동지, 연도? 처음에 동문에서 사용했던 연도가,
이걸로 기억하는데? 2024년? 액. 아, 이거 피를 채우고 가야 돼요.
아, 막혀 있어요. 막혀 있어요.
아니에요?
막혀 있어요.
빨리 나가요!
그래서 나갔어요.
다행이다.
몇 년이지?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4년 뒤야, 그로부터. 아니네? <laughs> 아, 악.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자, 되게,
나 이건 같아요, 난. 아니네?
아, 일단 제가 들어가 볼게요.
아, 이거, 제가 있을 것 같거든요? 이게. 여기, 찾았다.
아니었어.
동면장치. 2030년이네. 30년입니다.
아우, 아프네.
네, 30년이에요.
다음.
다음은 뭐죠?
AI의 아버지로 불리며 하늘,
아, 이거, 어디, 김단. 네. 김단이죠. 오케이.
아,
다음. 3차 대전의 원인? 나 이거 책 버리고 왔는데?
어?
어떡하지?
잠깐만.
아, 여기 있다. 여기요. <laughs> 아니요. 여기 있습니다. 미중 무역전쟁이었어요. 아.
죽었는데요?
미중 무역전쟁입니다. 어쨌든. 네. 그렇습니다.
오.
문제 라스트. 문제 1의 답은?
네? 유엔.
문제 1이 뭐예요? 아, 맞아. NU.
아,
나 죽어요. 아.
방금 깨진 소리 들렸는데요?
네. 뭐야. 네, 맞다. 머리가 나갔네요. 여기가 중요 시설이 있는 B구역의 중심부인가봐요.
A구역으로 가려면 저기 보이는 보안구역을 가야 할 것 같네요.
한번 둘러보죠. 보안구역을 가야 된다. 경비실이네.
경비실.
이건?
어? 어떻게 했어요?
이거 있죠? 사슬.
얼마나 단단해.
열쇠 보관함. 와! 열쇠가 다 있다, 여기.
역시 경비실.
좋았어. 버려, 이건. 뭐 더 없고요.
다른데.
다른 데로 가보죠.
다 설치해보죠.
다 잠겨 있는데, 일단 4개씩 가죠. 여기요.
네.
받아요. 내가 할게요. 정수 처리실 이런 거. 저기는 뭐지? 잘 찾아서 합시다. 폐기물 처리실. 여기 있다.
여기 읽는 거 있어요.
잠시만요. 어우, 냄새. 독감자? 썩은 고기?
여긴 되게 오래돼 보이는데.
B구역 열쇠.
오, 오, 이거,
그렇고, 여기는 뭐지? 냉동실. 으, 추워. 아, 이거 뭐야. 대사는 그냥 대충 읽죠? 알아서.
네.
얼음에다가 스테이크가 있습니다. 뭔가 나중에 쓸 데가 있으려나? 이것도? 일단 파쿠르를 또 해야 돼요. 흑,
화염저항 불량.
흑. 이거, 야, 이거 파쿠르가, 깰 수 있을까요? 제가.
화염저항. 그거 파쿠르 있어요?
네. 헤이영.
아, 선생님 당연히 깨죠.
<laughs> 흐아. 흐야. 흐야. 아유, 아유. 아, 이거 오늘 안에 가능? <laughs>
가능할 수 있죠?
아, 이거, 씨.
네.
아, 안 올라가지는데요? 뭐죠? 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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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야, 흐야. 오케이, 다 왔다. 흑, 흑. 아니, 아, <laughs> 다 왔는데 떨어졌어. 흐야. 왜 여기는 파쿠르가 있는 거야?
재배시설. 그래서 감자를 재배한다.
자, 흐짜, 흐짜, 흐짜.
그 소소리가 들리는데, 어디서?
그래요? 뭐 여기서 막 키웠나봐요.
네. 음.
비구역이라서 그런가. 아, 이거 뭐지? 머리 부리치는데요?
전기실, 전기실 열쇠.
이거 갈 수가 없어요. 아니, 도전님이 깨주시죠, 이거.
전기실. 어, 사실 여기 와봐요. 전기실 쪽.
잠시만요. 마지막 한 번만 try 해보고 갈게요. 네, 어디죠?
전기실이요, 전기실.
뭐가 있나요?
몰라요. 여기 뭐, 여기, 여기, 여기.
전기실이 네.
여기 뭔가 많거든요?
뭐, 갑바가 왜 이렇게 튼튼하죠?
자, 저도 줄게요, 갑바.
와, 열쇠.
됐어요. 저기 어디에요?
냉동실. 도끼.
냉동실이라.
현대식 도끼. 이게 더 좋은데? 힘이? 모르겠다. 아씨, 나 또 꽉 찼어요. 아, 몰라. 이거 버릴래. 이거는 뭐지? 아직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네. 일단 안 가본 구역이 또 있기 때문에 마저 갔다 오고 마지막에 파쿠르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목축실.
아, 마지막에 머리가 바꾸나?
오, 동물이다. 신기하네요. 비구, 아, 열쇠가 여기 다 있구나. 소소리가 여기서 나는 거였습니다. 목축실, 정수처리실. 여기는 물을 관리하는 곳이다. 별거 없고요. 파쿠르만 어떻게 깨면 될 것 같은데요?
저기다.
<laughs>
아, 저 머리 박아가지고 저거 뭐 위에.
그러니까요. 파쿠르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젠장을. 으아! 흐아! 흐야! 흐짜! 아이고! 이거 참 거시기하네요.
어렵네. 많이 어렵네, 파쿠르가. 이런 파쿠르는 처음 해봐서.
저도 상위 버전이고. 흐짜! 젠장. 우리 날까요? <laughs> 나이스!
어! 됐다! 아, Easter egg네요.
좋아요. 아.
<laughs> 여기요. <laughs>
그렇군요. 어딨죠?
알았어요, 저기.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8번? 왜 8번이죠?
모르겠네요.
저번에 3번에서 끝났는데 벌써 8번이라고? 일단 전기실로 가야 될 것 같죠? 아닌가? 열쇠가 엄청 많거든요?
저기 레버 당겨봤어요?
예, 아, 됐다. 여기로 나가면 돼요. 열쇠 1. 1 어딨어? 여기 있다. 네. 들어오세요.
잠깐만요. 됐다.
2번. 2번 열쇠. 3번 열쇠. 3번 열쇠. 4번 열쇠. 5번 열쇠. 6번 열쇠. 어딨죠? 7번 열쇠.
마지막
8번 열쇠.
B구역.
B3고요. 여기가 보안실인 것 같은데.
뭔가 문서들이 잔뜩 있어요.
아, <laughs>
또 뭐 또야? 또 읽어야 돼?
3급 기밀.
이런 제기다.
AI는 공식적으로 2032년에 개발되었다고 알려져 있다. 하지만 현재 3세대 AI보다 더 완성도가 높은 0세대 AI가 2028년에 개발되었었다.
What the...
기밀문서로군. 말 그대로. 기밀문서 2는 어딨죠?
여기 버려놨어요.
3밖에 없는데? 3, 4랑 2가 없어요.
네?
아, 여기 있다. 네. 3급 기밀. 한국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3대 AI 과학자들이 있다. 그들은 모종의 문제로 2030년 모두 재판에 넘겨지게 되었다. 라고 합니다. 3번. 한국의 3대 AI 박사들은 허가를 받지 않고 AI를 개발했다는 이유만으로 범죄자가 되었다. 언론에는 알려지지 않았다. 2028년 한국의 3대 AI 박사들은 정부 몰래 AI 0세대를 제작한다. 0세대 AI의 이름은 박사의 성을 하나씩 딴 KUS, 커즈라고 불렀다. KUS래요. 아까 그 김단이랑 U는 뭘까요?
AU.
U?
예.
S. 김단 아닐까요? K는? U랑 S는 뭘까? 아까 명부를 안 가져와가지고 이거 <laughs> 큰일 났네. 명부가 있어야 됐나봐요. 여기는 어떻게 가죠?
아, 뭐.
암호. 이게 뭐야?
모르겠어요, 저도.
아, 이거 풀라고.
네.
1, 2, 3은 2B.
뭔 소릴까요?
5, 6, 7, 8은 1S. 아! 이거 그거네요. 그 야구 게임.
아.
원 스트라이크 아웃. 풀어봐요. 배트맨, 아니 도제님도. 원 스트라이크 원볼 투 볼.
모르겠어요.
잠시만요. 아. <laughs>
너무 어려운데요?
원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원 스트라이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일단 이거 투 볼 원 스트라이크 아웃. 일단은 5, 9, 2, 3은 아니에요. 5, 9, 2, 3은 아니야. 그러면은 남은 게 1, 4, 5, 6, 8. 1, 4, 5, 6, 7, 8.
안 돼요.
1, 4, 5, 6, 7, 8 중에서 1은 들어가는 것 같아요.
1 들어가고.
0은 모르겠다. 1, 4, 5, 6, 7, 8, 0. 아, 어렵네. <laughs> 어렵네요. 1, 4, 5, 6, 7, 8에 여기서 투볼이라 했으니까 2, 3은 안 들어.
그렇네요.
1, 4가 들어가. 1, 4는 들어갑니다. 일단
1, 4.
1, 4 1, 4랑 이거 근데 때려 맞추는 거잖아. 1, 4에 5, 6, 7, 8, 0. 1, 4에 원볼. 9도 있구나. 9는 8도 들어가요. 1, 4, 8, 1, 4, 8,
8 들어가요? 148.
0. 아니면은 5. 안 되네. <laughs> 어떡해. 우리 이거 몇 자리지? 4자리잖아요. 아, 이거 순서대로 해야 돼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아,
그거, 아, 이거 책 한 권 없나? 일단 책 한 권만 꺼냅시다. 아, 아니다. 그냥 합시다. 아, 이거 내가 적어가면서 해야 되나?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1, 2, 3, 4, 2, 볼. 뭔 소릴까요, 이게?
아, 이거 메모장. 메모장을 킬게요. 잠시만요.
네.
적어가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2,000 years later.
모르겠다. <laughs>
스트라이크는 뭔 뜻이에요?
숫자랑 이제 위치 둘 다 맞다는 소리죠.
A few inches later.
4, 6, 0, 1. 4, 6, 0, 1을 해볼까? 에라이 부수고 들어갈까요? <laughs> 아니야.
아, 이런 것도 뭔가 좀 제가 있거든요.
이런 거는 아, 풀고 가야 되는데 머리가 안 돌아가네. <laughs> 1, 4는 무조건 들어간단 말이에요.
영상, 그쵸.
6, 7, 0, 1에 원 스트라이크 2볼. 7이 들어갈 수도 있나?
8? 8?
너무 어렵다 이거.
A few moments later.
4, 6, 7, 1이나 4, 6, 7, 1 해볼까요?
8, 6, 7, 1.
4, 6, 7, 1. 안 되면은 4, 7, 6, 1.
여기 0인데요, 거기?
그래요?
네.
그럼 아까 전에 다시 4, 6, 7, 1.
안 되네요.
4, 7, 6, 1. 안 되네. 그러면은 0이야. 아니지. 0이 못 들어가잖아. 아, 4, 0, 7, 1.
오!
오! 됐다! 4.
야,
와, 이 겁나 오래 걸리네.
<laughs>
아.